도영씨, 어제 기획안 완전 나이스. 수정사항 읍스.
네.
도영씨, 오늘 날씨 완전 나이스. 산책하면서 머리 한번 식히고 와.
네.
도영씨, 오늘 회의 완전 나이스. 할 것도 없는데 퇴근해.
네, 감사합니다.
대박. 부장이 오늘 왜 저렇게 친절해요?
그러게.
헉, 설마 대리님 좋아하는 건 아니겠죠?
에? 사실 어제 퇴사 얘기 꺼냈더니 갑자기 친절해지시네.
퇴사요? 대리님 없이 회사가 안 돌아가는데.
나도 알아. 그걸 이용하는 거지.
오, 완전 꿀팁.
대민아, 그럼 먼저 갈게.
네, 대리님 완전 나이스.
안 일어나? 주말인데 이러고 있냐, 새끼야?
아, 왜 그래. 머린데 좀 자게 둬.
주말에 대청소 몰라?
아니, 나 어제 술 먹었잖아.
그건 네 사정이고 뭐 알바야?
아니, 내가 <laughs> 놀다 온 것도 아니고. 회식한다고.
입냄새 나니. 가서 양치하고 빨리 설거지부터 해. 빨리!
아, 김혜경 환자분? 네, 기억나요. 입원 내내 저희 볼 때마다 맛있는 것도 챙겨주시고 정말 잘 대해주셨거든요.
그때 갑자기 밤사이 안 좋아지셔서 저희도 걱정했었는데.
그날 뭐 이상한 점 없었나요? 아무거나 괜찮아요. 생각나시는 거 전부요.
음, 글쎄요.
아, 그 일이 그쯤이었던 것 같은데? 왜 우리 탈의실에 누가 들어와서 수간호사님 사원증이랑 유니폼이랑 훔쳐갔었잖아.
맞네, 그때였네. 그날 탈의실 앞 씨씨티비도 먹통이라 범인도 못 잡았거든요. 보나마나 변태겠죠? 야, 소름 끼쳐.
머리가 단정치 못하다. 이 나이에 녹봉을 반달치 감해라.
예, 저하.
뭐하고 있어?
송구하옵니다, 저하. 이제부터 저하의 연적에 물 채워놓는 건 네 담당이야. 절대 물이 떨어지지 않게.
별로 어렵지 않아. 그저 저아의 옆에서 잘 지키기만 하면 돼.
잘 부탁한다, 신참.
사람 불안하게 왜 없어지고 난리야. 뭐야 저것들.
뭔데? 나도 좀 들어보자.
덕임이랑 친한 애들이 쟤들 맞지?
응. 아, 쟤들 완전 줄 잡았네.
그니까.
뭐야 진짜.